언제적에 출가하신 거예요?
배고팠고 절대 빈곤의 어떤 시대였기 때문에 10살 때 절에 가면은 먹을 것도 많고 잘만 하면은 또 저기 무트로 고등학교도 갈 수 있을 것도 같고.
아, 네, 네. 많고. 네, 네.
예, 예, 네.
하셨을 때 과거로 돌아가서 제일 힘들었던 것.
고물가에서 그 두레박으로 다 길러서 그래가지고 새벽 3시에 그 추운 겨울날 부처님한테 닭이를 올려드리잖아요. 그러면은 그 손이 상할 날이 없죠. 항상 타가지고 또 설거지해야 되고, 예, 빨래해야 되고, 그러니까 이제 그 극장이나 이런 데를 가면은 중중 깎아지하고 막 돌 던지고 그랬어요.
네, 네, 네.
우리 때는요. 잠깐 그 어머니 좀 보고 싶은데 그걸 허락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럼 한 번은 몰래 이제 도망을 갔죠. 이제 도망을 갔다가 잠깐 보고 왔는데 그러려면 집으로 가라는 거예요. 예, 속가집으로.
쫓겨날 뻔하셨네.
예, 그래서 한참 이제 그 법당 뛰어가서 엄청 울었죠. 울고, 예. 근데 이제 그, 제가 그, 제 옷을